제가 듣기로는 영국에 있던 일종의 분신사바와 비슷한 귀신 부르기라고 하더군요. 이것에 대한 자세한 설명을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지식틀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위자보드 점이나 심령체험에 사용되는 판. 위자라는 이름은 프랑스어와 독일어의 yes가 어원이다. 위자보드는 처음에는 실내 게임으로 노벨티숍에서 팔려 미국에서 일반 대중에게 알려지게 되었다. 보드에는 알파벳과 함께 yes나 no, good, A, B, D 등의 단어가 각인되어 있다. 위자보드는 플랜체트나 어떤 종류의 포인터를 판 위에 미끄러지게 해서 사용한다. 참가자는 보드에 질문을 한 후 포인터나 보드를 움직여 포인터가 가리키는 문자를 읽는다. 지시되어진 문자의 스펠링을 읽어 질문에 해답으로 하는 것이다. 몇몇 사용자는 초상적, 초자연적 힘이 작용하여 답이 나왔다고 믿는다. 회의론자는 보드의 참가자가 의식적 혹은 무의식적으로 해답을 만들어낼 뿐이라고 믿고 있다. 이것을 실증하기 위해서는 참가자가 눈가리개를 하고 옆에 신용할 수 있는 사람을 두고 그 사람이 판에서 선택한 문자를 적도록 하면 된다. 결과는 난해하고 의미 없는 내용이 될 것이다. 플랜체트가 움직이는 것은 초상적인 힘 때문이 아니라 이데오모터 효과와 같은 효과 때문으로 포인터를 사람이 부지불식간에 움직이기 때문이다. 이데오모터 효과는 다우징에도 작용한다. 위자보드는 1890년대에 노벨티 숍에서 parlor 게임으로 미국 대중들에게 처음으로 소개되었다. E. C. 라이시, 엘리야 본드와 샤를 캐너드. 전혀 새로운 알파벳과 숫자로 디자인을 했다. 그들은 보드판의 가운데 있는 쌍둥이 반달 모양의 그림에 걸치도록 문자를 흩어 놓았다. 문자 아래에는 1부터 10까지의 숫자가 있었으며 각 구석에는 yes와 no가 쓰여져 있었다. 캐나드는 이 새로운 보드를 이집트의 행운을 뜻하는 단어를 따서 위자라고 불렀다. 위자는 실제로는 이집트어로 행운이라는 의미가 아니었으나 전하는 바에 의하면 이 보드가 그에게 위자라고 말해주었기 때문에 이 이름이 붙게 되었다고 한다. 캐나드는 그의 회사를 잃어버리고 그 회사는 전에 그의 직장 상사인 윌리엄 풀드에게 1892년 넘어가게 되었다.
새로운 회사의 운영자로서 윌리엄 폴드 최초의 광고 수법은 위자 보드의 역사를 새로 창조하는 것이었다. 그는 자기 자신이 이 보드를 발명했으며 위자라는 말은 프랑스어의 yes에 해당하는 U와 독일어의 yes에 해당하는 JA를 합쳐서 만들었다고 말했다. 위자보드는 일반적으로 novelty shop이나 장난감 가게 등에서 팔리고 있지만 많은 사람들은 이것에 오컬트적인 무엇인가가 있다고 다짐한다. 예를 들어 수지 스미스는 어떤 초능력자의 참회 중에서 위자보드를 사용했기 때문에 자신이 정신장애에 빠졌다고 주장했다. 미국의 정신과 의사 칼 위클란드 박사는 죽은 사람들 사이에서 30명 중에서 위자보드를 사용하는 것에 의해서 정신병원에 가야 할 만큼 심각한 정신장애가 발생한다고 주장하고 있다. 그런데 아마추어가 장난삼아 오컬트에 손을 댄다고 해서 이러한 일이 일어나겠는가? 그럴지도 모른다. 별로 회의적이지 않고 원래 약간 정신질환을 앓고 있었다면 더욱이 암시에 빠져들기 쉬운 사람이라면 말이다. 하지만 지적 능력이 우수하고 그 정도로 정신장애에 걸린 적이 없는 사람이라도 위자보드 세션에서 쇼크를 받는다. 이러한 사람들은 의사소통이 무의식의 사고를 반영하는 ideomotor 효과의 탓이라는 설명을 받아들이지 못하기 때문이다. 이들이 ideomotor에 의한 설명은 받아들이지 못하는 이유의 한 가지는 의사소통이 가끔은 불유쾌한 것이거나 혹은 불친절한 것이기 때문이다. 불유쾌한 현상은 참가자 중에 누군가 불유쾌한 생각을 갖고 있기 때문이라고 하기보다는 사악한 정령 때문이라고 하는 편이 심리적으로 훨씬 편한 것이다. 또 의사소통 중에는 죽음에 대한 두려움처럼 희망보다는 두려움을 표현하는 것도 있으며 이러한 개념은 젊은이들에게 현저하고 심각한 영향을 미치기도 한다. 강렬한 메시지를 보게 되고 감수성 강한 사람들에게는 이 메시지에 강력한 영향도 남게 된다. 하지만 Facilitated Communication 경험이 보여주는 것처럼 성실한 사람이라도 자신도 깨닫지 못한 사이에 성실하지 못한 생각을 가질 수 있다. 게다가 인생을 즐기지 못할 정도로 의사소통을 심각하게 받아들여버리는 점은 무해한 놀이라고 보는 위자보드를 꺼리는 것에는 충분한 이유가 될 것이다. 그렇지만 위자보드의 메시지가 자신의 마음에서 오지 않는다는 결론을 내리기에는 매우 부족하다. 지금까지 지식틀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